관리자입니다. 대신밸런스 제십육 호 스팩 일 일차 경쟁률입니다. 청약은 내일까지고요. 네, 환불은 다음 주고 해가지고 주말에 끼고 있기 때문에 대출기간이 사 일 잡아야 되고요. 환불기간 네, 구월 사일 상장이죠. 네, 일 일차 청약 건수 네, 일만 삼천삼백육십육 건 들어왔고요. 지난번에 십오 호가 일만 팔천 건 들어왔고, 어, 한 증거금이 이백억 들어왔었는데 칠십이억이죠. 주말에 끼고 하다 보니까, 어, 청약 증거금이 적게 들어왔고, 청약 건수는 뭐 최종적으로는 비슷하게 들어올 듯 보여지는데 조금 덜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음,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네, 팔만 건 정도, 지난번에 팔만 건 들어갔기 팔만 건 적었는데 한 칠만 건에서 육만 건 정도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배정이 적기 때문에 사람들이 청약 안 하는 분들 하나만 하니까 네, 안하 포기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은 한 열세 주, 네 주까지 균등은 올라갈 수 있고요. 비례 금액은 증거금은 어, 일 일차 때 삼분의 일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일차 때는 일조 팔천억에 네, 삼분의 일 정도 한 육천억 잡았고, 육천억 잡았으면 한 주당 칠십육만 원이죠. 그러면은 일억당 한 백삼십 주, 그리고 균등 한 열 몇 주 하면은 한 백사십에서 일억당 한 백오십 주 정도 네, 배정이 아, 되지 않을까 네, 싶습니다. 물론 이렇게 받아서 뭐 삼천 원, 사천 원 정도 간다 그러면은 백삼십억이죠. 네, 삼천 원, 사천 원 정도 간다 그러면은 이득이긴 하지만, 어, 대출 기간이 사 일이니까 마이너스 통장 일억 썼다 그러면은 네, 한 육만 원 정도, 오만 몇천 원 정도 네, 이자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안 간다 그러면 다 손실로 잡히니까 네, 그런 리스크가 있죠. 어, 일단은 네, 저는 균등을 할 건데 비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배정을 좀 더, 더 많이 해준다 그러면 청약을 하겠는데 네, 육만 원 내고 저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기 돈이라 그러면 한 삼만 원 정도 이자 손실이 발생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상장은 구월 사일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